자, 오늘은 괴물 사냥꾼 키우기 최고 등급의 방어구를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무기 소환 레벨 십오 레벨까지 찍으면서 에스알 원 등급 최종 무기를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에스알 원 등급의 방어구를 뽑아볼 차례죠. 뽑기 출발! 에스알 원 등급이 나오게 될지. 자, 십사 레벨에서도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뽑아보다가 만약 안 나오면은 십오 레벨까지 찍어서 확정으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자, 뽑기로는 안 나왔고 확정으로 얻어주도록 합시다. 에스알 원 등급 장착 효과를 보면은 생명력 플러스 일 점 팔구비입니다. 에스알 투는 구백오십육 에이죠. 방어구도 거의 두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 최고 등급의 무기, 최고 등급의 방어구까지 만들어줬고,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스킬을 뽑는데 루비를 사용해 줄 겁니다. 만약 얻지 못한 미니언이 있다면은 그 녀석을 얻을 때까지는 미니언을 먼저 뽑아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전부 다 얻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을 뽑아 주시면 되죠. 자, 저도 스킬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만 구천 개 정도 별로 뽑지 못하겠는데요. 자, 스킬 요렇게 뽑아주면서 일괄 레벨업 진행해 주면은 평균 레벨이 한 십이, 십삼 정도 되는 것 같죠. 자, 그리고 특이하게 스킬 소환에는 레벨업이 없습니다. 그냥 확률만 있거든요. 때문에 낮은 등급 스킬들이 잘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특성상 S등급, 에스알 등급 스킬이 뭐 압도적으로 좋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낮은 등급 스킬들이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현재 지금 제가 방치하고 있는 세팅만 봐도 A등급 스킬, S등급 스킬, 그리고 등반용 스킬도 B등급, A등급, B등급, A등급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루비를 또 모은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는 스킬 뽑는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